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이제 사도 바울의 권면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 전체를 향합니다. 먼저 기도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바울은 그냥 기도하라가 아니라 기도를 계속하라 꼭 권면합니다. 기도를 계속하라는 것은 기도 안에 굳건히 머물라는 의미입니다. 도중에 지치거나 중단하거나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설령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기도를 포기하지 말고 지속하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또한 기도를 계속하라는 것은 늘 기도하는 자세로 살아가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라는 것입니다. 또 바울은 계속 기도하라는 명령과 함께 깨어 있으라고 권면합니다. 영적으로 잠들지 말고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잠들지 않고 깨어 있는다는 것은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탄의 계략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않고 늘 주시하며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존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특이하게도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고 말합니다. 기도하는 데 있어서 감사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기도할 때 감사해야 한다는 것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아뢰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행하신 일, 이미 베푸신 은혜에 초점을 맞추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기도가 일방통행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기도에 대해 많은 시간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짧게라도 지금 당장 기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늘 깨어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